안녕하세요, 현재입니다. 제가 이번에 할 것은 바로 무한의 계단을 해볼 건데요. 피브이피 모드를 몇 번 하고 또 무한 모드하고 각종 모드를 해볼 텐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동! 호잇! 자, 한번 무한, 무한 모드를 해볼 텐데요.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헤, 헤, 잘 되는, 잘 되는 곳, 잘 되는 곳에서 할 거예요. 제 캐릭터는 검, 검투사인가? 검, 이겁니다. 시작! 아. <laughs> 십오에서. 아, 아, 나, 제가 검투사 좀 못해서. 제가 이거 좀 멋진 캐릭으로 하나 살라고 했거든요. 뭐야. 신캐 나왔네요. 뭐야. 비즈니스맨이 뭐야. 와, 성공한 비즈니스. 성공한 비즈니스맨. 휴가 비즈니스맨. 비즈니스맨. 아, 제가 쿵푸월이 좀 잘 돼서. 어, 뭐야. 뭐야. 없어요. 어이, 뭐야. 이상, 이상해요. 없어요. 뭐야. 뭐야. 뭐야, 잠시만요. 헤이! 다시 들어갈게요. <coughs> 녹화라서 그런가? 음, 이상하네. 아, 이거 아니에요. 딴 캐릭으로 할 겁니다. 아까 했던 건, 아, 제가 아까 말했던 쿵푸월. 전 이게 잘 돼, 잘 돼서요. 아, 아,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아, 나 왜 이러냐. 평소엔 잘 되는데. 아, 이번엔 진짜 제대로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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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번 마지막이에요. 마지막답게 많이 가보죠.
어이, 뭐야. 아, 마지막으로 했습니다. <laughs> 제가 이건 좀 못했네요. 그래도 피브이피 대전을 해보겠습니다. 아니다. 저 모두 땅. 이번엔 백만 볼트 모드. 이렇게 가는데 여기로 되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전기가 오는데요. 여기 번개 표시 보여죠? 번개 표시. 번개 표시에 안 닿아야 돼요. 안 닿아야 돼요. 그래. 아, 안, 안 닿아야, 아, 떨어지네. 안 닿, 안 닿아야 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간다? 돌아서? 한 두 번째 전기 안 온 데쯤에 가면 전기가 감전이 돼요. 안 돼! 아, 네, 백만 볼트 모드였고요. 이번에 도둑 잡기 모드. 도둑을 잡으면 돈을 주는데, 어, 도둑을 잡을 때마다 도둑이 점점 빨리, 빨라지는 대신 돈을 더 많이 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맨 처음에 갔어요. 도둑이 이만, 이만큼 올라갔어요. 제가 한 걸음 올 때마다, 어, 도둑은 두 걸음을 걸어요. 그래가지고 빨리 가야 해요. 그, 그래야 도둑이, 아, 뭐야. 잘못 눌렸어요. 갑니다. 제가 도둑을 못 잡아요, 지금. 도둑이 너무 빨라져서. 제가 못 한, 제가 못하는 건가? 아, 황금돼지? 이거 뭐죠? 아, 돈 벌, 근데 비싸. 비싸, 비싸, 비싸. 도둑 잡기. 이번엔 파도 모드. 파도 모드는 설명해 드리자면, 파도가 올라오는데 빨리 가서 파도를 피해야 해요. 파도가 점점 올라와요. 무한모드랑 좀 같다고 보면 치요. 보, 같다고 보면 쳐요. 어, 파도 모드가, 어, 무한모드가 시간 지나면 떨어지잖아요. 파도 모드도 시간 지나면 파도가 올라오기 때문에 떨어져요. 아예 파도 휩쓸려.
아이, 아이, 잘못 눌렸어요. 이번엔 이백 타임, 타임 모드. 이백 타임 모드라고 말하자면 이백 계단 오른다고 치면, 이백 계단을 오른다고 치면 돼요. 이백 계단을 올라, 시간, 시간이 지나, 시, 시간이 지나, 지나요. 앞으로 몇 남았다. 위에 뜨고요. 기록, 기록 재는 건가 봐요. 이, 이백 타임까지. 기록 재는 거나 봐요. 이제 피브이피 모드를 해보죠. 어, 이게 뭐야? 오, 업적 같은 거 달성했네요. 피브이피 간다. 슬리퍼, 슬리퍼야, 슬리퍼. 왜 슬리퍼 됐어요? 전 이십사 승에 있어요. 입장 중이네요. 윤경이 이백팔십일 승. 파이트. 너 뭐하냐? 어차피 나보다 빠르게 간다 쳐. 어차피 그거 가봤자, 어차피 가봤자 떨어지면 끝이야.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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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제 대결은 안 할게요. 뭐야? 아, 태권도 선수? 안녕, 태권도 선수. 제가 쿵푸를 처음 할 때, 쿵푸를 처음 할 때 막 돌아서 가고, 막 발차기를 뒤로 돌아서 하고, 그래가지고 쿵푸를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 적응이 돼가지고 쿵푸를 빠르기도 해서 좋아요. 잠깐만, 딴 캐릭터 할게요. 아, 아, 딴 캐릭터 할라 했는데. 박정현, 요정이구만. 너 뭐하냐? 바보, 바보, 바보. 바본가 봐요. 딴 놈으로 할 거예요. 야, 얜 너무 느려. 아니야, 아니야. 아, 비서. 뭐야. 럭셔리 래퍼. 아, 그리고 제가 웃긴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 스타트를 계속 누르면 <laughs> 어, 소리가 계속 나가지고 우, 우, 웃긴 소리 나요.
이번엔 래퍼를 한번 해보죠. 래퍼도 제가 좀 해봐서 구 분 지났네. 녹화한 지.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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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비죠 모비죠 모비. 서버와 연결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다시 시도해주세요. 뭐 어차피 이런 거 뜬 적 많아요. 한두 번도 아닌데. 한 네 판만 하고 그만하죠. 너 뭐하냐? 근데 어차피 빨리 가봤자 어, 더 어려워져서 어려워져서 그냥 가만히 있다가 한 걸음 한 걸음 가, 가도 괜찮긴 괜찮아요. 재대결 싫어. 이번엔 땅캐로. 배관, 피자, 피자, 비서. 휘파람 계속 불어. 휘파람 계속 불어. 그리고 제 비, 제가 비서가 좀 싫은 점이 있어요. 여기에 얼굴에 저게 점 있죠? 점. 점 있는 게 진짜 싫어요. 으이. 이십육 승이구만. 이걸로 한 다섯 판쯤 해보죠. 비서도 좀 했기 때문에. 다섯 판. 제가 이제부터 말이 좀 없어질 거예요. 말. 뭐하냐? 재대, 재대결. 비서가, 아. 비서가 바, 바니걸보다 느리긴 해요. 어? 뭐야? 나나나나나. 영어로 돼 있네요, 닉네임이. 아. 아! 아, 진짜. 저 근육놈. 그래, 재대결 해. 나 이번엔 실수했어. 아.
싫어. 내가 너한테 승을 계속 따줄 순 없잖니. 두 판만 하고, 이 판까지 합쳐서 두 판만 하고 끝내죠. 아, 아, 아. 재대결. 그래, 재대결 해. 이 우주선 자식이 우주선이 어디서 비쳐니. 나 돈 많아, 바보야. 그래, 일 대일이다, 재대결. 에휴. 아, 잘못 눌렸어요. 이상으로 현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엄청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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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해주세요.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안녕.